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평창 700고지에 정말로 끝내주는 전망을 하고 있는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일부 이렇게 석축으로 토목 작업을 했고요. 바로 토지 앞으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토지는 바로 집을 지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전망 좋은 곳에 농막 갖다 놓고 쉬러 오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농막 놓고 텃밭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좋은 위치의 토지 하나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토지 설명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아래쪽에서부터 이렇게 위쪽으로 약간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총 9782제곱미터, 평수로는 2959평 되겠습니다. 3000평에서 조금 안 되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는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전체 2959평 중에서 전이 305평입니다. 나머지 임야가 2645평 되겠고요. 아래쪽에 토목이 일부 되어 있는 여기 토지가 305평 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 한 가운데쯤부터요, 저 안쪽 위로는 다 군유지입니다. 국유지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군유지, 국유지 뭐 이렇게 임야가 붙어 있다 보니까 이런 임야들은 뭐 산나물도 좀 뜯고 뭐 이렇게 오르내리면서 쓸 수 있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는 바로 집을 짓거나 농막을 갖다 놓을 수 있게끔 아래쪽 일부 토목공사를 해 놓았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두 단 정도로 석축도 안전하게 이렇게 쌓아 놓았고요. 수도도 이제 물을 갖다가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끌어다 놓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집 짓기보다는 농막이나 뭐 컨테이너 하우스 이런 거 이제 갖다 놓고 좀 쓰시면서 이제 텃밭하고 그래서 주말에 쉬러 오고 이런 공간으로 쓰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요. 네, 이런 용도로는 바로 이렇게 갖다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 바로 아래쪽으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릅니다. 영상 앞쪽에서 계곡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바로 아래쪽에 흐르는 계곡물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평창 방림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림면사무소까지는 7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평창 읍내는 15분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평창읍에 가시면은 여기 평창의료원도 있고요. 농협, 농협마트, 또 평창 시골장도 열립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 정말로 전망이 끝내주는 곳입니다. 네, 해발은 700고지 정도 되겠고요. 향도 좋고 일부 토목공사도 해놓은 아주 괜찮은 토지입니다. 현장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토지 앞쪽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우선은 여기 도착을 하니까요, 여기서만 봐도 이 앞에 보이는 전망이 정말로 멋지거든요. 네, 그리고 700고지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높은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까지 들어오는 길 이렇게 바로 입구까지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나라에서 군에서 포장을 한 도로입니다. 네, 포장도로래도 개인이 한 도로가 있고요. 이렇게 군에서 한 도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군에서 한 도로 같은 경우는 뭐 도로에 큰 문제 없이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토지 입구까지 포장이 딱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한 단, 위쪽에 한 단 이렇게 일부 토지를 만들어서 이제 토목 작업을 해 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래쪽 정리가 되어 있는 토지가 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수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네, 물을 틀어봤는데 물이 정말 시원하고 잘 나옵니다. 네, 이렇게 수도도 연결되어 있고요. 아래쪽 전이 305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앞쪽은 좀 절개지가 있다 보니까 여기 토목 작업으로 석축 두 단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쌓아 놓았고요. 네, 저 앞쪽으로 보는 전망 정말 기가 막힙니다. 향도 정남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기 면적만도 뭐 집을 한두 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면적이고요. 농막 갖다 놓고 일부 이렇게 텃밭 만들면서 또 힐링하고 쉬러 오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한 20평대 집은 뭐 한 두 채, 세 채도 지을 수 있는 충분한 면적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토목공사가 아주 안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농막 갖다 놓고 뭐 텃밭 하면서 좀 쓰시다가 나중에 집을 지을 그런 계획을 가지셔도 되고요. 요즘에는 뭐 수도하고 전기만 연결해 놓고 주말에 이렇게 캠핑하면서 놀러 오는 그런 용도로도 토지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여기 와서 보니까요, 이 앞에 전망만 봐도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게 그냥 이 자체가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쪽에 한 단 정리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올라가는 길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위쪽에도 한 단 조금 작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뭐 농막 놓거나 집 한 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임야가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좀 올라가면서 이렇게 단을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는 토지라고 판단이 됩니다. 위에 올라오니까 여기서 보는 전망은 훨씬 더 좋죠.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단을 이제 크진 않게 이렇게 작게 만들면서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 단 만들어져 있는 3000평 조금 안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평창 방림면의 700고지 전망이 끝내주는 토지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토지 앞쪽에 시원한 계곡물도 흐르고요. 또 토지도 일부 정리가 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보러 오시면 현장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